창원 엔씨파크에서 가장 가까운 언론사 경남도민일보가 만듭니다. 엔팍 삼팔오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김현수입니다.
네, 박신입니다.
오늘도 저는 눈썹을 없이 <laughs> 돌아왔습니다.
음, <laughs> 또 말해, 말 안 하셨으면 몰랐을 것 같지만,
네. <laughs> 아, 네. 오늘 바로 좀 들어가 보자면요. 신년회가 있었죠.
네,
조금 지나긴 했지만 그때 또 오랜만에 감독님 좀 뵙고, 감독님 또 워낙 말씀하시는 거 좋아하시니까 또 올 시즌 전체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힌트를 많이 주신 것 같아요.
그런 편인 것 같고, 인터뷰가 이제 총 그 제가 녹음 시간을 보니까 한 이십칠 분 정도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이제 감독님이 그 가지고 계신 생각들은 충분히 좀 그 털어놓으셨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바뀐 것 같은 거는 작년에는 조금 더 편하게 얘기하신 것 같은데, 어, 선수 누가 좋더라, 한창 그때 칠 선발 이런 게 얘기하실 때 일 선발 누구, 뭐 이 선발 누구, <laughs> 삼 선발 누구, 사 선발 누구 하면 우리 올해는 가, 가을 가고 뭐 내년엔 대권 좀 노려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네, 그렇죠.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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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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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약간 좀 얘기하셨는데 확실히 이제 이 년 차가 되시니까 약간의 조심성이 좀 느껴지긴 해요. 큰 틀은 말씀해 주시는데 누구다 누구다 이렇게까지는 좀 말을 아끼시는 거 아닌가 싶은데 어땠나요 좀?
말씀 주신 것처럼 어쨌든 좀 신중하게 계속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뭐 구체적으로 선수 이름을 언급하는 것은 거의 없었고, 선수를 언급했던 부분은 외국인 선수들 정도, 새롭게 합류하는 이제 토다 선수나 테일러 선수 정도 이제 잠깐 언급했었던 것이 그게 있었고, 중견수의 후보라든지 뭐 선발을 누구로 할 것인지 뭐 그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선수를 꼽아가면서 얘기해 주신 건 아니었고, 뭐 그 정도로 좀 이제 조심스럽지만은 그래도 나름의 뭐 방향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서 전달해 주셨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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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뒤로 또 뭐 전화 통화도 했다 돼 있는데 맞나요?
신년회 전에 그때 제가 <laughs> 예, 통화로 했었던 부분이고, 어쨌든 뭐 크게 제가 여쭤봤었던 거는 신년회 때 나왔던 얘기랑 비슷한데, 이제 그때 또 이제 미처 말씀 안 하셨던, 안 해주셨던 것도 조금 있어서, 예, 그거를 이제 살짝 그 전화 통화를 한 방울 첨가했다.
아, 잠깐. 네. 네. 아, 한 방울. 아, <laughs> 네.
<laughs> 비중이 크진 않지만은 이제 자-, 중간중간에 어쨌든 또 이제 감독님이 얘기 안 하셨던 부분을 조금씩 추가를 해서 오늘 내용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음, 네. 사실은 이게 우리가 프로 유튜버로서 좀 자세가 덜 돼 있는 게, 다른 데는 보면 요 정도면 엄청 크게 부풀려가지고 봐야 되는 이유를 만들어주거든요.
음. 아, 그쵸. 네. <laughs> 네네네.
근데 우리는 오히려 우리 거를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오히려 축소하는 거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laughs> 뻥튀기 하는 역할을 여러분들이 좀 해주시면, 아, 또 이 엔팍 삼팔오에서 이런 거 얘기했더라 이렇게 입소문도 좀 내주시고, 예, 바이럴 마케터로서 좀 영향을 좀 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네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워낙 좀 수줍어가지고.
네.
네, 네, 아, 겸손하다.
겸손한 마음가짐이라고, 예.
네. 하지만 내용 보시면 좀 내실이 있다, 딴 데서 못 보신 내용도 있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예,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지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릴 거는 이호준 감독님 신년회 때 인터뷰, 또 전화 통화 한 방울 더해가지고 예, 그때 이제 스캠에서의 전반적인 방향성, 또 올 시즌의 전반적인 방향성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아, 선발 후보 아홉 명, 이거는 투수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네, 투수 아홉 명, 그리고 중견수 이 부분도 어, 여러 군데서 많이 다루긴 했던데 지금 무주공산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네.
네, 비어있는 여기를 누가 차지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얘기를 해보고, 또 신인 선수 세 명, 어, 신재인, 고준희, 이희성인가요?
네.
네, 이렇게까지 세 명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에 잠깐 소개드렸던 이 스캠에서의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어, 감독님께서 이번에는 온전히 좀 본인의 플랜대로 할 수 있는 스캠 첫 해라고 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어, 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계신가요?
큰 틀에서 봤을 때는 지난해 스캠 때보다는 확실히 좀 연습량이라든지 좀 힘을 빼고 진행을 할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는데, 좀 이제 작년 같은 경우에는 뭐 한재환 선수나 김범준 선수처럼 좀 젊은 거포를 키우겠다라는 좀 의지를 가지고 갔던 또 스캠이기도 했었는데요.
한재환 선수에 대한 선수단의 분위기가 한재환 선수가 올해 좀 반짝 이렇게 올라올 것 같다라는 분위기가 있었던 걸로 좀 기억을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실제로는 일 군 무대에서는 뭔가 활약을 못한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것 같은데 어, 좀 이어서 말씀해 주시죠.
네, 그 두 선수가 어쨌든 작년 스프링 캠프 때 굉장히 훈련량도 많았고, 그리고 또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말씀 주신 것처럼 좀 기대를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어쨌든 시범 경기까지는 굉장히 좋았지만은 이제 본 시즌에 들어가서는 다소 좀 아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감독님께서 이제 보시기에는 왜 그렇게 됐을까를 좀, 어, 생각해 봤을 때 결국에는 선수들이 시범 경기를 치르고 나서 퍼지는 모습이 있었다. 그러니까 체력적으로 조금 이제 부하에 걸린 모습을 좀 보셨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요.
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게 선수들이 그 스프링 캠프 때부터 굉장히 공을 많이 쳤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스프링 캠프 이제에서는 기, 기본에 이제 훈련 스케줄을 소화를 하고 추가로 또 뭐 야간이나 저녁에 훈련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추가 훈련 때 그 젊은 선수들, 특히나 이런 한재환, 김범준 선수 같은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훈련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분배를 하거나 체력을 좀 세이브할 필요도 있었는데 그 선수 스스로도 모르게 무리를 했던 부분이 분명히 있었던 것 같고,
그쵸. 어쨌든 이게 생존 경쟁인데 다른 선수들은 다 하고 있는데 나만 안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렇다 보면 나의 컨디션을 좀 무시하고서라도 좀 무리하게 되는 경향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네. 음, 음. 무, 네, 무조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어쨌든 또 눈도장을 찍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코치진 훈련을 최대한 좀 성실하게 소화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그런 상황 때문에 선수들이 좀 일찍 지친 게 아닌가, 감독님께서 이제 그런, 어, 복귀를 하셨을 때 그런 결론을 내셨다고 하고요. 그래서, 어, 이번 스프링 캠프 같은 경우에는 좀 추가 훈련의 비중을 줄이고, 어, 가급적이면 이제 추가 훈련을 안 하고 원래 연습 시간에 최대한 좀 집중을 해서 그 안에 끝내는 쪽으로 계획을 좀 하고 있다, 이렇게 또 얘기를 주셨습니다.
음,
그 대신에 어쨌든 지난 시즌과 마찬가지로 올해도 이제 좀 컨셉을 잡고 가신다고 얘기를 주셨는데요. 이번 시즌 이제 스프링 캠프 같은 경우에는 수비에 조금 더 초점을 둬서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네.
지금 이제 팀에서 수비를 봤을 때 어쨌든 중견수가 비어 있고, 그리고 또 유격수 자리가 지금 김재원 선수의 뭔가 확실한 백업 자원이라고 할 선수가 김한별 선수가 있기는 하지만은 그 자리를 조금 더 이제 빽빽하게 좀 보완을 할 생각이다.
네. 음, 네.
어, 수비에 조금 더 초점을 두고 훈련을 진행할 계획이다. 또 이렇게 이야기를 주셨습니다.
네. 최근에 나온 거 보니까 김한별 선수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적재적소에 못 써줬다, 김한별 선수에 대해서 능력이 되는 선수인데 그 인터뷰했던 게 같은 날 인터뷰인가요?
네. 그렇죠. 예. 음. 네네, 같은 그 얘기를 하시면서 말씀 주셨던 게 김한별 선수를 지난 시즌 너무 못 썼다. 그래서 접점 상황 때 수비 강화를 위해서 김한별 선수를 투입을 할 수도 있었는데, 어, 뭔가 이제 주전을 빼고 김한별 선수를 넣기가 좀 겁이 났다. 이렇게 또 얘기를 주셨고, 어, 이번 시즌 같은 경우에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좀 이제 과감하게 수비 강화를 위해서 좀 결단을 내리겠다라는 또 이야기도 같이 주셨습니다.
음. 지난 방송 때 아마 말씀드렸던 내용인데 캠프를 이제 미국에서 쭉 한다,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작년에는 대만으로 이제 이동을 한 다음에 이 차 훈련을 했었기 때문에 올해는 좀 다르다.
음, 네. 네.
올해는 그 감독님의 의중대로 미국에서 쭉 이제 준비를 한다, 이런 내용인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언급을 한번 해주시죠.
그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번 시즌은 미국에서 일월 이십오일 날 출국을 해서 삼월 칠일까지 미국 애리조나 투손 캠프에 머물면서 쭉 이제 훈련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만으로 옮겼을 때 선수들 컨디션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었던 게 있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기본적으로 이제 공항에서 대기하는 시간도 굉장히 길고, 그리고 시차도 또 많이 났기 때문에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좀 적응을 할 때쯤 이제 연습 경기 일정이 종료되는 그런 상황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대만 날씨 같은 부분도 이제 더울 때는 굉장히 또 한낮에 덥고 또, 또 너무 이제 추울 때는 또 선선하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선수들이 컨디션을 맞추면서 훈련하기에는 또 딱 적합한 기후는 아니었다, 이런 평가를 해주셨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미국에서 쭉 하는 부분은 어떻게 보면 이제 사실 시즌 도중에 이미 어느 정도 결정이 났다고 하고 감독님께서 좀 강력하게 좀 요청을 했고 구단에서도 그거에 맞춰서 잘 준비를 해줬다는 이야기를 또 전해주셨습니다.
일교차가 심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거든요.
아, 그렇죠.
네, 선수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날씨는 뭐 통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
네네네. 맞아요.
그 선수들도 그 일교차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날씨 하니까 생각나는 게 제 얼굴이 <laughs> 아마 시커멓게 탄 거를 네, 저희 엔삼오 찐팬분들이라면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예. 네. <laughs> 맞아요. 예. 아시겠죠? 예.
네, 그때 기억나는 게 구내식당에서 밥 먹고 있는데 단장님이 아, 저 기자님 선크림 좀 챙겨줘라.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직원한테 그렇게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네요. 네.
네.
그만큼 좀 많이 덥고 밤 되면 또 제법 쌀쌀했던 것도 네, 기억이 납니다.
음, 맞습니다. 네, 네.
연습 경기 때도 사실 성적이 예, 안 좋았잖아요.
좋지는 않았죠. 예.
근데 훈련 때는 상당히 분위기가 좋았는데 연습 경기 때 좀 그랬던 부분도 있어서, 또 기억하기에 또 대만 구장 자체가 연습을 하기 위한 전용 구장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아마 고려해서 투손에서 하는 게 좀 좋다라고 판단을 하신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쭉 했, 했을 때 단점으로 거론됐던 부분이 연습 경기를 할 상대가 없다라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음,
그 부분도 조금 이제 해소를 할 수 있게 된 게 캠프 말미에는 미국 팀들하고도 좀 연습 경기를 어, 잡을 예정이라고 또 얘기를 주셨습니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선수단 규모를 좀 늘려서 청백전이 가능할 정도로 선수단을 꾸렸고요. 그 외에는 이제 연습 경기 상대도 미국 팀을 수소문을 해서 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셨고요. 어느, 어, 이제 조율만 하면은 연습 경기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또 얘기를 주셨고, 아마 이제 트리플 A에서 더블 A 정도 되는 선수들하고 연습 경기가 좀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단의 스프링 캠프 큰 방향성을 짚어봤고요. 다음에는 투수진 선발 후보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음, 네.
후보가 아홉 명이라고요?
네, 일단은 선발 <laughs> 후보로 이게 뭐 작년처럼 칠 선발을 하겠다라는 것은 아니고 이제 오 선발 체제로 갈 텐데 거기에 이제 누가 될 건지를 경쟁하는 거는 아홉 명 정도 두고 있다 라고 얘기를 주셨고, 기본적으로 이제 외국인 선수 두 자리를 포함하고, 그리고 또 뭐 신민혁 선수나 구창모 선수, 실질적으로 어쨌든 한두 자리를 놓고 이제 나머지 네다섯 명 선수가 경쟁하는 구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뭔가 네. 아, 네. 네. 네.
만약에 이제 계획한 대로 다 오선발이 충분히 짜여지면은 이제 나머지 네 명의 선수에 대해서는 그 중에 이제 두 명은 롱 릴리프, 좀 길게 던지는 역할로 나누고, 또 나머지 두 명은 이제 C팀으로 보내서 또 선발에 빈자리가 생겼을 때 곧바로 이제 콜업을 해서 쓸 수 있게끔 좀 대기를 시키겠다라고 이제 이호준 감독께서 구상을 좀 나름 구체적으로 밝혀주셨고요.
네.
그리고 토다 선수 같은 경우도 좀 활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주시면서 이제 나왔던 얘기가, 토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호준 감독이 일본에서도 코치 생활을 했기 때문에 토다 선수가 좀 어떤 선수느냐 일본 쪽에 좀 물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평가를 했을 때 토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을 한 바퀴 상대할 때까지 굉장히 좋은 선수다. 아홉 타자를 상대할 때까지는 굉장히 좋지만은 그 타선이 이제 한 바퀴 돌았을 때는 좀 구속이나 뭐 회전수 같은 좀 수치적인 부분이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선수들을 상대했을 때도 좀 약한 모습이 분명히 있는 것은 사실이다 라는 좀 평가를 전달받으셨다고 하고, 어, 어쨌든 그럼에도 이제 구단에서는 선발 자원 중에 한 명으로 데려왔기 때문에 선발에 충분히 좀 갈 수 있을 것인지를 중점을 놓고, 어, 스프링 캠프나 그리고 시범 경기까지 해서 살펴본 후에, 어, 선발로 쓸지 중간으로 보낼지는 한 번 더 지켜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음. 음. 네. 음. 이건 일단 선수가 캠프에서 보여줘야 될 부분이네요. 본인의 그 능력을.
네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그 평가를 뛰어넘는 그거를 케이비오에서 한번 보여줄지 그게 이제 관건이 될 것 같고.
그렇죠. 그 외에 이제 구창모 선수 이야기도 좀 주셨는데요. 구창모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십 이닝씩 끊어서 휴식을 부여할 생각이다.
네.
사십 이닝에 관련해서는 선수가 직접 이제 그 정도를 던지고 쉬면은 될 것 같다라는 좀 취지로 코치진에 이야기를 해왔고, 어, 일단은 코치진도 어느 정도의 휴식을 당연히 부여를 하려고 했었기 때문에 선수가 이제 명확하게 이닝을 끊어서 얘기를 준 만큼 그 사십 이닝에 맞춰서 뭐 휴식 일정이라든지 등판 일정을 좀 고려를, 어, 할 예정이라고 또 얘기를 주셨습니다.
네. 네. 음, 사십 이닝이라는 기준에 어떤 근거가 있을까요?
그 근거는 아마 선수 본인만 일단 알 수 있을 것 같고, 자기가 어떻게 보면 자기 몸을 제일 잘 안, 아는 거기 때문에 사십 이닝 던-, 정도 던졌을 때 내가 한번 쉬어주고 가면은 시즌을 충분히 다 소화할 수 있겠다.
네. 음, 네.
일-, 어느 정도 이렇게 좀 계산이 서는 이닝이 사십 이닝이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여섯 번 로테이션 돌면 한 번 정도 쉬어간다. 뭐 이 정도의 수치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어, 일단은 여섯 번을 계산으로 했을 때는 여섯 번 다 뭐 육 이닝 이상 던져야지 그 정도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이닝 수나 뭐 투구 수도 어느 정도의 이제 경기마다 제한을 두고 구창모 선수가 등판을 하지 않을까 싶고, 그래서 어 뭐 사십 이닝이라고 해도 생각보다 뭐 경기 수가 또 늘어날 수도 있고, 또 생각보다 또 일찍 사십 이닝을 채울 수도 있을 것 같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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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서 아마 말한 것 같긴 해요.
그쵸, 그쵸.
맞죠? 네, 네, 네.
예, 선수가 이제 가장 좀 확실하게 계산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좀 판단을 했지 않았을까 싶고, 요거는 네, 조금 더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되면은 한번 이제 물어볼 만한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래서 네. 네. 아직은 네. 너무 많이 남긴 했어요. 그쵸?
네네네.
근데 그 구창모 선수의 공백을 이제 스무스하게 메워줄 그 자리가 누가 들어올 것이냐.
음,
그 부분은 또 이제 또 신예 선수들이 뭔가 자기가 보여줄 기회가 온 거라고도 볼 수 있고 기대해 볼 만한 부분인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중견수 부분인데 이 부분은 아마 팬분들이 <laughs> 제일 또 관심사지 않을까.
<laughs> 그렇죠.
또 최정원 선수가 또 사실 인기가 많으니까 최정원 선수가 올 시즌에 드디어 뭔가 좀 제대로 보여줄 기회 아닌가, 좀 더 기회를 많이 부여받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는 것 같고요.
네네네. 음, 맞습니다. 음, 음, 네.
네, 어떤가요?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중견수는 어쨌든 지금 최원준 선수가 케이티로 이적을 하면서 빈자리가 됐고요. 누군가 한 명은 이제 주전의 붙박이 중견수라고 좀 불릴 수 있을 정도로 좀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 뭐 코치진의 선택을 받게 될 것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이호준 감독께서도 중견수를 이제 누구 쓸 것인지 당연히 좀 고민이 많고 어느 정도 이제 누굴 쓰면 좋겠다 정도는 좀 생각을 해놓은 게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물론 이제 지금 시점에서 이제 그게 누구인지는 밝히시지는 않았고, 그 선수가 이제 감독님이 계획하신 대로 좀 잘 따라주느냐, 그리고 또 좋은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좀 생각하셨던 선수로 계속 갈지 아닐지를 좀 결정하실 것 같고, 일단 기본적으로 스프링 캠프 모습부터 시범 경기까지 좀 쭉 지켜보면서 시범 경기가 어느 정도 끝났을 때 그쯤은 돼야지 중견수가 누구로 나설지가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방송과 같이 했던 영상 인터뷰 때도 그 질문을 했거든요.
음, 네.
중견수가 무주공산인데 지금 누구를 염두에 두고 있냐 하니까 감독님이 아, 한 명 찝으면 나머지가 또 섭섭하고 어쨌든 그게 또 경쟁심을 떨어뜨리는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라 말씀할 수, 드릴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크게 이제 중견수 포지션을 갖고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뭐 최정원, 그다음에 천재환, 박시원, 또 한석현, 또 이번에 고준희라는 변수까지 이렇게 한 다섯 명인가요?
그쵸. 섭섭해하고 서운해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음. 네네네.
네, 다섯 명 정도가 아마 언급되고 있는데요.
네, 일단 뭐 그 정도. 네.
누가 선택을 받을 것 같나요? 박신 기자 같은 경우. 이거는 백 퍼센트 우리 그 뇌피셜과 감성으로 가는 겁니다.
어, 네.
<laughs> 제가 지금 지표를 들고 미리 준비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갑자기 물어보는 거거든요.
네, 네. 최정원 선수하고 천재환 선수하고 <laughs> 아, 저는 일단 그 두 명이 가장 좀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싶고, 두 선수가 어- 어쨌든 가지고 있는 또 강점이 각각 좀 다르기 때문에 감독으로서도 두 선수를 좀 번갈아 가면서 썼을 때 조금 더 시너지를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두 선수가 좀 주로 기용이 초반에는 되지 않을까.
두 명. <laughs> 하고. 네. 네. 네.
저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예, 그치만은 까봐야 알기 때문에.
네. 근데 최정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그 약간 허슬 플레이나 좀 그런 열심히 하는 모습, 실제로 열심히 하고 뭐 그런 뭐 슬라이딩이나 이런 부분도 열심히 하기 때문에 또 주목을 받았는데, 약간 좀 냉정하게 말하면 그게 불안정성일 수도 있단 말이죠.
네네. 네. 음. 네.
실제로 부상으로 또 이어지기도 했고, 그런 부분을 좀 본인이 어떻게 관리를 해나가면서 더 많은 게임을 뛸 수 있는 선수로 성장하느냐에 대한 게 올 시즌의 또 관전 포인트일 것 같기도 하고요.
음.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네.
최정원 선수를 주축으로 좀 밀고 간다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플러스 원인데 약간 천재환 선수가 정배긴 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어떻게 보면 수비 안정성이라던가 아니면 타, 네.
네. 실제로 지-, 예, 지난 시즌에도 많은 경기를 소화했고.
네. 천재환 선수 같은 경우에 어쨌든 또 펀치력이 있기 때문에 최정원 선수가 또 지니지 못한 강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제 두 선수를 적절히 좀 섞어가면서 쓰면은 팀에는 조금 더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음. 네. 천재환 선수가 타격감이 좋을 때는 또 몰아치듯이 이렇게 많이 쳤던 적이 있긴 한데 타수 전체를 보면 타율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펀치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을지는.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언, 한방 능력이 있다라는 이제, 예, 그게 어쨌든 최정원 선수와 또 좀 대비되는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두 선수가 좀 일단은 지금 현 시점에서는 좀 먼저 앞서가고 있다 라고 볼 거, 보일 것 같고, 말씀 주신 이제 나머지 선수들도 어쨌든 어느 팀에 가더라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스프링 캠프 그리고 시범 경기 때 가장 좋은 컨디션이 보여야지 또 개막전 선발 라인업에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컨디션을 유지하고 보여주는 게 좀 제일 또 관건이지 않을까.
<laughs> 네. 네네. 아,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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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준희라는 그 변수가 있잖아요. 원래 천박한 주로 말한 그 세 명이었다면 고준희 선수가 또 폴리그에서 타격감을 또 보여주면서 좀 주목을 받고 있잖아요.
음, 네, 네.
캠프에도 지금 합류를 한 걸로 알고 있고, 고준희 선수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음. 고준희 선수도 어쨌든 지금 평가가 굉장히 좋고 또 데뷔 시즌인 만큼 뭐 당장 많은 경기를 소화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 안에서 이제 잠깐 잠깐 기회를 부여받았을 때 어떤 모습을 보이느냐에 따라서 일 군에 얼마나 머물 수 있을지가 거기서 좀 판가름이, 판가름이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저는 최정원, 천재환 선수가 너무 정배인 것 같아서 최정원, 한석현으로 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음, 음, 네네.
<laughs> 네, 한석현 선수가, 아, 이게 약간 안 좋은 말이긴 한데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이 군 여포다. 이 군에서 날아다니는데 일 군에서만 오면 조금 작아진다. 이제 여포라는 말이 약간 좀 그런 비하의 말이 섞인 거긴 하잖아요.
네네네. 음,
근데 어쨌든 이 군에서 타격왕도 했었고 컨택되고 또 주루도 좋잖아요. 달리기가 되게 좋고 약점이라면 이제 수비인데 지난 시즌에 그래도 수비를 좀 무난하게는 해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네. 네.
그러면 남은 과제는 타격인데 타격을 못하는 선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이 군에서는 충분히 컨택 능력을 보여줬고 물론 장타가 좀 안 되긴 하지만 달리기로 커버해서 이 루까지 뛸 수 있는 선수인데 제가 봤을 때는 좀 타격 능력의 문제라기보다는 일 군 무대 경험이 적어서 좀 심리적인 문제를 겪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좀 충분히 기회를 받아서 적응을 한다면 타격도 좀 이 군에서의 모습처럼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 일 군에서 라는 기대감을 좀 걸어보면서 잠깐 한석현 선수 만났을 때도 본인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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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군, 아, 일 군만 가면 약간 자기가 뚝딱이가 된다고 <laughs> 뚝딱거리게 된다고 좀 그런 긴장감을 좀 풀어내고 결국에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뻔한 얘기이긴 하지만 스캠에서 그거를 좀 감독님의 눈독에 들어야지 뭐 이 선수가 조금 일 군에서 좀 활약을 못해도 기다려주고 내가 잘할 때까지 기다려주겠다라는 걸 좀 그런 확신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캠에서만 잘해주면 좀 이번에 활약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네. 음, 네.
한석현 선수가 일 군에서 크게 활약을 보인 적이 사실은 냉정하게 말하면 별로 없기 때문에 올 시즌에 한석현 선수를 좀 주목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고 얘기해놓고 이제 여기를 나중에 성지순례로 <laughs> 네, 올 시즌 한 칠, 팔월 정도 됐을 때 아, 역시 김, 김현수 기자가 맞았다 라고 일단 이렇게 한번, 네, 이걸 제 입으로 말하면 사실 멋이 없는데 <laughs> 네, 네.
네네. <laughs> 네. 그렇죠. 그 부분은 <laughs> 나중에 이제, 예.
알겠습니다. 일단 그렇게 한번 기대에 섞인, 어, 전망 해봤습니다.
네.
말씀드렸듯이 고준희라는 또 변수가 있고 이희성 선수나 또 신재인 선수는 당연히 이제 촉망받는 선수로 들어온 거고 어, 고준희 선수의 깜짝 활약까지 또 올 시즌에 기대가 되는데 신인 세 명에 대해서 또 얘기를 잠깐 해주시죠.
네. 그 지금 언급드렸던 세 명은 이번 이제 스프링 캠프에도 같이 가서 훈련을 하게 될 선수들인데요. 기본적으로 신재인, 이희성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제 감독님께서 스프링 캠프에 데려가려고 염두에 뒀던 선수들이었는데, 고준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명단에 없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한 자리가 이제 안중열 선수가 이제 손목 부상으로 캠프에 같이 못 가게 되면서 한 자리에 누굴 채울 것인가, 신인 중에 고민을 좀 했을 때, 어, 코치진들은 만장일치로 고준희 선수를 골랐다고 하더라고요.
음,
뭐 이제 아시겠지만 폴리그부터 해가지고 마무리 캠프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그 코치진이 평가를 하기로는 일 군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다. 그래서 데려갔을 때 어느 정도 그 포텐이 분명히 있는 선수다. 이렇게 평가를 하면서 같이 꼭 좀 데려갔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이호준 감독한테 좀 추천을 강력하게 했다고 합니다.
네. 네. 전 고준희 선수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전혀 없어가지고 사실은 뭐라고 말씀은 드리긴 어려운데 운이 들어오는 시기인가 봐요.
네네네.
네, 폴리, 예.
음, 그렇죠, 사실. 예. 결국에는 이거는 이제 선수가 실력으로 보여준 것도 있지만은 그 한 자리가 나게 된 것은 또 운이 따라졌기 때문에 고준희 선수에게는 굉장히 좋은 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고준희 선수의 제가 수비 능력에 대해서 전혀 모르기 때문에 전 타격감으로 보여준 건데 수비 능력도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네, 그 부분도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지 않았다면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을 드리고요.
네.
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김현수였습니다.
네, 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